자사주 그냥 팔면 안 된다는데? 오늘의 경제 한 줄. 기보유 자사주 강제 소각은 피했지만 처분 까다로워진다. 자사주는 다들 알지? 오늘의 쏙 구 번에서 소개했었어. 모르면 찾아보기. 자사주를 보유하는 이유는 주가 띄우기, 직원 보상하기, 경영권 방어하기 등의 다양한 이유가 있어. 근데 정부는 상법과 자본시장법 개정을 통해 이 자사주를 원칙적으로 소각하겠다고 했었지. 지금은 이사회만 오케이 하면 자사주 팔 수 있거든? 근데 이렇게 마음대로 자사주를 처분하면 신주 발행 효과로 주가가 하락할 수도 있고 소액주주 무시하고 경영권 방어에 악용될 수도 있어. 원래 자사주 소각한다고 했었는데 지난 십팔 일 국정기획위원회에서 이미 가지고 있는 자사주는 강제 소각 안 하고 처분을 엄청 까다롭게만 만든대. 강제 소각 안 하는 건 소액주주에겐 아쉽긴 한데 앞으로 기업은 주가 관리가 어려워지지만 소액주주 보호와 투명한 지배구조엔 도움이 될 거야. 오늘의 요약. 자사주 강제 소각하려고 했지만 그건 아니고 처분을 어렵게 할게. 자사주 정부가 관리하면 소액주주한테 이익이 될 수도. 이제 자사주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관심 가지고 볼 수 있겠지?